안녕하십니까, 위험성향인입니다. 지금 시간 일월 칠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이고요. 아, 여러분 날씨가 춥고 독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독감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선 이런 말을 그냥 하고 싶었고요. 제 채널에서는 하락을 본 적이 없죠. 저는 완전히 상승론자인데 강력한 상승론자죠. 약간 누가 보면 미쳤다 이런 소리 하는 정도의 상승론자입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 시작할 때부터 맨날 불장 온다, 아직도 안 샀냐, 대불장이다, 불장은 시작됐다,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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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 조정장 끝났는데 매수 안 하냐, 맨날 다 그런 소리밖에 안 합니다. 왜냐면 오를 거니까, 올라갈 거니까 저는 그런 소리 하는 거고, 연초부터도 내용이 다 뭐예요? 이십오 년 미국장 대상승장이다, 비트코인 대상승장이다. 심지어 이틀 전에 올린 영상 뭐예요? 매수 들어가자, 테슬라 엔비디아 매수하자, 올라갈 거다, 그런 내용이었죠. 어, 저는 뭐 십일월 때부터 qqq 오백육십, 오백칠십 치고 나가는 장세에 대해서는 뭐 그때부터 그냥 울부짖었기 때문에 그거는 필요하시면 영상 한번 다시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어쨌든 일월 사일날 저는 미국장 조정 끝났다 외치면서 이틀 전부터 qqq 같은 경우는 위에 상단 저항 뚫고 평행추세 뚫고 올라가면 오백삼십오 뚫고 오백육십까지 가는 장세 나올 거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대신 대전제는 뭐였죠? 큐큐큐가 종가로 오백십을 다시 깨지 않는다 라는 게 전제였고, 깨지 않았고 결론적으로는 돌파를 했죠. 앞에 이제 영상이랑 한번 비교해보세요. 제가 말했던 게 뭐예요? 일, 이, 삼, 사, 오 한파동에 대한 오삼오 에이비씨 조정일 뿐이다. 오삼오 에이비씨 조정을 줬다. 그래서 얘가 앞에 일 파에 대한 되돌림 이 파를 주었고, 그 다음에 요 평행 추세를 하나 둘 셋의 웨이브를 주고 여기 이제 돌파하면 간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어제 돌파하고 딱 안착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쭉 갈 거고, one way로 간다기보단 이런 식으로 파동을 주면서 갈 거고, 저는 큐큐큐가 뭐 아무리 못해도 한 오백육십 간다는 데는 이견은 없습니다. 그래서 불장은 사실 이미 시작됐지만 뭐 오늘 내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저는 이월 중순에서 이월 말까지 쭉 우상향한다, 일단 이렇게 보고 있는 입장이에요. 큰 파동으로 봤을 때는 엘리어트 파동으로 보면 에이비씨디이 일 파, 여기 에이비씨 이 파, 여기가 삼의 일 파, 요렇게 내려온 게 삼의 이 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간 게 삼의 삼 파동의 첫 번째 파동이 되고요. 다시 에이비씨 내려온 게 삼의 삼 파의 두 번째 파동이 되고, 지금 올라가는 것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삼의 삼의 삼 파동, 가장 강력한 파동입니다. 삼의 삼 파 중에 삼 파라는 건 가장 강력한 파동. 그래서 qqq 오백육십을 일단 타겟으로 잡고 갈 겁니다. 이거는 좀 중장기적인 그림이고요. 일단 단기적인 그림을 보면 여기 있는 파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일 파, 이렇게 내려온 게 이 파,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수직으로 치고 나갈지, 아니면 여기가 이제 일, 이가 되고 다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연장 파동의 형태로 해서 일, 이에 삼, 그다음에 사, 오 이런 식으로 해서 오백삼십오에서 한 오백사십 정도에서 막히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매물대가 좀 있고, 요 바운더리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 파가 맞고 내려오더라도 재차 뚫고 올라갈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그래서 하나 둘 셋으로 해서 오백삼십오에서 오백사십을 뭐 바로 뚫느냐 아니면 파동 죽이고 뚫느냐의 문제지, 결론적으로는 뚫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타겟이 어디다? qqq 오백육십 여기까지 상승장일 것이다. 무얼 사야 되냐? 그거는 멤버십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일월 사일날 한 이틀 전 영상에서 엔비디아 같이 다뤘었죠? 나스닥이랑. 엔비디아 제가 이제 월요일날 장 시작하면 백오십 정도까지는 수직 상승할 것 같으니 여기서 단타 매매 하실 분들은 바로 그냥 장 시작하자마자 따라 붙으셔서 백오십까지 먹는 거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스윙으로 좀 길게 가져가실 분들은 백오십팔에서 백육십까지 끌고 가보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요. 어떻게 됐나요? 제 말처럼 됐죠? 장 시작하자마자 백오십까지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 파동상 봤을 때 백오십까지 쭉 올라가는 그런 파동으로 봤고요. 제가 저번 영상, 저저번 영상에서 얘기했지만 이 상단 저항을 뚫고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백오십까지는 그냥 공짜로 먹는 자리다. 여기는 매수를 무조건 했어야만 하는 자리다. 앞에 영상에서 다 얘기했으니까 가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파동을 보면, 자, 여기를 저는 일팔오 보고 있고요. 여기를 이팔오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파동에 준하는 파동이 나와야 그것이 사 파가 됩니다. 그럼 현재 삼 파가 아직 진행 중으로 보이고요. 여기가 사 파. 그럼 사 파가 어디서 나올 것이냐의 문제거든요. 그럼 여기서 일, 이에 다시 일, 이, 삼, 사, 오, 여기서 삼 파가 끝난 것이라면 백오십 원저리에서 여기에 준하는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그렇다면 백오십에서 삼 파가 끝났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이후에 한 파동 더 올리면 백오십팔에서 백육십 정도로 타겟으로 잡으시면 되겠고요. 그게 아니라 오늘 장 시작했는데 또 치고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백육십 정도까지 치고 올릴 수가 있어요. 백오십팔에서 백육십까지. 그 경우에는 백오십이 아닌 백육십에서 요 정도의 파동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아, 일, 이, 삼, 사구나. 그러면 백오십팔에서 백육십에서 한 타이밍 쉬고 또 올리겠죠. 그럼 어디까지 갈까요? 백육십칠, 백육십오에서 한 백육십칠까지 치고 가는 장세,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엔비디아는 볼 건 뭐다? 여기서 이렇게 쉬는지 아니면 바로 치고 올라가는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서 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되는 거고, 안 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된다, 뭐 그런 뜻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전체 영상에서는 나스닥, 엔비디아 이렇게 봤고요. 자, 저는 멤버십 운영하고 있고 멤버십에서는 여러가지 종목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 솔라나부터 해서 알트코인들도 좀 보고 있고요. 코인 관련주가 훨씬 재밌습니다. 뭐 코인베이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다루고 있고, 반도체는 제가 전체 영상에서는 엔비디아만 다루지만 티에스엠씨, 뭐 브로드컴, 에스오엑스엘, 에프엔지유, 유에스디 이티에프 이런 거 다 다루고 있고요. 팔란티어, 뭐 트럼프 미디어 테크놀로지, 뭐 아이온큐, 리게티 컴퓨팅 뭐 재밌는 것도 많이 다루고 있고, 그다음에 장중이나 뭐 장전에 멤버십 영상 그냥 커뮤니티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방금 올린 영상에서는 뭐 구글, 메타, 마소, 아마존, 애플, 그 다음에 엠에이지엑스 이티에프 등등 대형주까지도 다 다루고 있으니까요. 확실히 멤버십이 훨씬 정보가 많고 괜찮습니다. 그래서 많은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이미 불장은 시작되었고 불장은 앞으로 길면 세 달, 짧으면 두 달 유지될 겁니다. 무엇을 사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달라질 것이기 때문에 멤버십 오셔서 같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